미신톡 Episode 16! 무당 마을에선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. 오늘은 무속신앙과 관련된 미신입니다. 한국 시골에는 무당이 사는 마을이 있는데요. 그 마을엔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나 행동이 있대요. 예를 들면 이 집 이상하네 같은 말은 금지, 신령님이 화낸다고 해요. <laughs> 또 마을 어귀에 작은 신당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근처에서 장난치거나 욕하면 안 돼요. 벌 받는다고 믿어요. 심지어 지나갈 때는 조용히 고개 숙이고 지나가기도 해요. 여러분은 이런 무속 미신 들어본 적 있어요?